헐. 사진 찍고 싶어. 아, 나 저 밥그릇 사고 싶어서 지금.
뭐?
저거 짱구.
아, 저거? 어, 귀여운데?
그치?
엄청 귀여운데?
농구. 어, 무서워. 어? 가차 여기도 있는데? 망했네.
상황했는데?
그러니까. 헐, 짱구. 망했네. 어, 극장도 있네. 산리오 옆에. 여기 어딘 건데? 짠. 아, 너무 맛있겠는데? 아, 근데 진짜 그렇게도 맛있어 보이고. 아.
이것도 맛있어.
헐, 얘 맛있겠다.
아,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 이면수인가?
그래도 일단 들어가서.
어.
와, 이것도 맛있겠는데?
헐, 그니까. 근데 고등어가 진짜 찐, 그거.
아,
はい.
뭘까? 오뎅? 오뎅 아, 아닌가 보다. 이건가? 아, 뭐 먹지 진짜? 음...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그니까.
아, これ一つと、こ、あ、はい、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はい。はい。 맛있겠다.
와, 미쳤다. 대박이야.
건초. 우와. 어, 대박. 주걱을 줬네.
밥 진짜 맛있는 냄새. 그니까 대박이야. 그니까. 냉장고인가? 아, 이 냄새구나. 아, 깜짝이야. 아, 열었는데 갑자기 뭔가 냄새가 그래가지고 뭐지? 내가 잘못 말했나? 이랬는데. 냉장고 진짜 냉장고인 줄. 우와, 대박. 아, 물을 안 밖에 없어요. 아, 진짜? 이 분밖에 안 기다린 이유가 있었네.
이렇게 무서워. 어, thank you. 뭔가 딱 그 일본 그 애니에서만 <laughs> 보던 밥상.
살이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부드럽지?
어, 대박. 완전 쏙 들어, 어, 바사삭 소리 나.
음, 너무 맛있어. 연어 한번 도전해볼게.
맛있어. 나 연어 안 좋아하는데.
음, 음. 어, 비려. 근데 엄청 꼬들하다. 안 보이네. 아, 숟가락, 숟가락 비려. 왜? 좀 달라?
진짜 된장국 맛이 나는데?
응? 알고 봤더니 물이 진짜 없네. 아, 오차즈케 그건가?
그런가 봐.
음. 저 진짜 개맛있겠다. 이거 먹을까?
어, 리라쿠마 저거?
어.
약간 리라쿠마 비슷한 것 같아.
저거 먹어야지.
짬인가요?
헐. 사진 찍고 싶은데. 아. 삼.
맥도날드. 아, 그래? 그럼 다, 다음에 부르겠다. 어, 일구팔, 우리다.
짠. 아, 눌렸나? 아니구나.
맛있겠다.
짱기. 이건?
아까 미리 골라야 돼? 그니까. 어, 우와. 헐. 우와, 귀여워. 이거 짱기. 다른 것, 우와, 다른 것도 돼. 뭘로 할까요? 색깔 뭐가 좋아?
이 너무 거의 마음에 들어. 이게. 아니, 얼굴 진짜야. 일단 넣을 수 있는 메이크업 다 넣어봐야지.
나왔다. 아, 그런가 봐. 옛날 간식 파는 데인가 봐. 헐, 헐, 짱귀. 조시야, 짱귀. 뭐야, 한국. 세놈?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그니까, 잠깐만. 그 마지막 날에 나한테 왜 이래? 저건 뭐지? 이거 여기 있네. 음, 아, 이것도 여기 있네.
귀엽다.
이거 산리오. 네. 짱귀. 헐, 짱귀. 헐. 그니까. 근데 이런 거 선물 진짜 많이 주긴 하겠다.
응.
저것도 있어. 파우치 펭귄.
우와.
그니까. 아, 나 저 밥그릇 사고 싶어서 지금.
뭐? 아, 저거?
저거 짱, 어, 그치?
어, 귀여운데? 엄청 귀여운데?
고민이네. 무거울 것 같아서. 어, 아, 근데 귀 진짜 귀여운데?
이거 완전 귀여운데?
그니까. 아, 좀 탐나네?
아, 웃기다.
아, 짱아 옷도 진짜 귀엽다.
응.
신형만 사고 싶어서 지금 고민이야. <laughs>
어, 이거 겁나 귀여워.
헐, 인정. 아, 신형만 저거, 어, 모아, 뭐야, 모아, 모아 빙가 저것도 있어. 어, 이거, 나 이 언니 좋아했는데.
누구요?
저거 극장판에서, 영화 속으로 들어가는 그 극장판에서 나왔더라. 어, 다마고치. 친 다마고치야?
귀엽어.
아, 너, 개요.
진짜야.
아, 어, 근데 여기 인형하고 이런 거 있는데? 헐, 짱귀!
아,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있는데?
어머, 급발진으로 뛰네.
어,
여기 다 애기 옷이다.
귀엽다.
근데 진짜 애기 있는 사람들이 올만하다.
어. 근데 왜 터치가, 터치가,
개참나. 카메라. 어, 피아노는 뭐야?
터치 움직이네?
마우스를 바꿀 수 있나 봐.
어, 이거 나 방법 찾았어.
뭐?
얘로 움직이다 엔터 누르면 돼.
아, 진짜? 아, 그러네. <laughs> 재미없어, 피아노. 나가줘. <laughs> 곤니찌와. 나도 가고 싶어.
아, 잘 잡혔는데? 어! 안 돼! 아, 완전 귀여워. 그니까. 아,
아, 저 근데 처음 보는 게 좀, 어, 라라.
어? 어, 나 진짜 처음 봐.
어, 라라 좀 하고 싶다.
삼백 엔이야.
어, 귀여운 게 좀 많은데? <laughs> 저걸 왜 줬다?
어? 뭔데? 아, 안 해. 아, 뭐야.
스프레드가 이랬는데 또 스프레드 더- 빼고 다 있으면 웃기겠다.
설마.
아! 아, 예.
얘도 근데 저번에 갔던 데랑 똑같다.
그니까.
아, 나 이거 고민하다가.
아, 근데 이거 이쁜데. 아니, 그니까. 저 청 저것도 이쁘다.
어, 예쁘다.
어? 어? 어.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야, 뭐야, 이거.
이거. 헐. 뭐 주나? 부럽다. 자판기도 열리는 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アプリ決済ですね。どうも。
몰라.
어? 어? 나 이거 사야 되는데. 뭐야? 이거 로이스, 로이스 과자 오키나와 맛. 아니야, 여기서 사갈까?
오, 잘생겼는데?
<laughs>
어이.
뜻밖의 분들이 자꾸 라이카노보다 더 다이소도 있는데? 아, 망했는데?
야바이.
<laughs> 어, 바로 있는데 타마고치? 헐, 사고 싶었던 거 있어.
헐, 잠깐만. 나 근데 포카 가져왔나? 크기를.
어, 스티커북이다.
어, 귀여워.
얘는 얼마야? 진짜 천구백팔십인데? 란도, 아, 이거 그 상고. 음, 뭐? 산리오 빼고 다 있는 거 같은데? 미국인데 일본이야. <laughs> 그런가 보다. 옆에가 그 강인데 바단가? 바닷물 강인가? 아, 이런 데도 있다 오자. 아, 아, 나 근데 저거 어제 국제거리에서 봤어.
뭐야, 이거? 우와.
아, 여기 살 게 많아 보이네?
그니까.
<laughs> 사진 좀. 미쳤다. 다 음식점인가 보네. 그니까. 불꽃놀이 기대되는군. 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니, 계속 터져. 폭탄 아니묘.
무서워.
이거 이러다 또, 또, 또 급발진으로 터지잖아.
무서워요. 그러니까 아직 오 분이 안 됐다는 게 너무 무서운 포인트임. 신기해.
그니까. 전통 공연인가 본데?
그니까. 아니, 그래, 내가 예전에 오키나와 왔을 때 저런 거를 막 하면서 지나가는 거야, 사람들이.
어. 아, 진짜? <laughs> 대박. 너무 신기해. 진짜 맛있겠다. 난 콜라지마. <laughs> 뭘 주신 게 왜 하나도 없죠? 덩그러니. 아하?
응. 바비큐.
음, 음.
맛있어.
진짜 바삭거려.
응.
짠. 그냥 들고 먹어요. 차가워. 음. 바질인가 보다. 하여튼 엄청 향긋해. 먹어보니까 이 밑에는
응.
되게 단맛이 나네.
어.
우리 버스 못 타는겨. 너무 좋군.
でございます。本日は琉球バス交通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
넘었어. 완전 그거 돌려서.
얘 맡아보고 싶은데, 그니까. 너 가져갔나? 가져와서 가져간 거 아니야? 아, 근데 얘. 아, 난 안 나나? 아, 맡아보고 싶은데. 근데 얘 진짜 좋은데? 음, 진짜 좋다. 살까? 캐리어에 넣어가지고 가면 되는데. 아, 어떡해, 이거. 아, 일단 담아? 아, 아, 뭐, 사, 아, 나 몰라. 아, 난 몰라. 일단 담아.
짜라란. 오늘 아니 진짜 소비도 그렇고 논 것도 그렇고 먹은 것도 그렇고 진짜 다 잘했는데? <laughs> 나시를 무슨 바지 벗듯이. 짜란. <laughs> 이제 나시를.
얘도 좀 클 것 같긴 한데? 뭐 어때?
음. <laughs> 마지막까지.
얘 근데 정선이 아예 없나 봐.
그니까. 걔는 어떻게.
근데 둘러도 금방
맞아.
지퍼백이 모질라.
아.
나 왜 이렇게 잘 먹지? <laughs> 나 그 사이에 얘가 꼬리밖에 안 먹었는데. 진짜 위가 늘었나? 그런가 봐.
가야지.
아, 한국 음식이 좀 그립긴 한 것 같아.
어, 아니 매운 거 안- 이번에 안 먹어서.
음. 근데 유독 여기 매운 게 없어.
어, 그니까.
그러면, 어. 아, 뭐야, 안 넣네. 야, 더워. 더워. 안 나오네.
空港、那覇空港駅に到着します。お出口は左側です。
근데 얘 솔드 아웃네.
그러게.
다들 <laughs> 맛있게 드시고 가시나 보네. 무슨 수프야? 이거 양송이. 개 뜨거운데? 너무.
난 뿌려 먹어야 되나?
어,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아, 들렸다 가자. 그니까. 뭐 먹지?
Passengers, please proceed to the gate for boarding. Thank you.
너 뭘로 먹는다고? 싱글? 네. 민트 초코도 먹고 싶고 망고도 먹고 싶고. 근데 브라운 슈가도 있는데. 우와. すみません。
はい。
これシングル一つと、これコーン、
はい。はい。
あ、黒飴。
はい。お願いします。
はい。 그니까. 어, 근데 저건 우리 항공이 아니잖아. <laughs> 찍었는데 차이나야. <laughs> 아, 기억이 안 나.
톡앤록이요.